안녕하세요. 이와백성형외과 백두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는 마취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이제 그 수술을 받고는 싶은데 마취 자체가 조금 부담스럽고 좀 두려운 부분이 있어서 어, 수술을 선뜻 결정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어, 치과를 가서 시술을 받거나 이렇게 할 때 어, 상당히 좀 고통스러운 어떤 그런 어, 경험이랄까요? 아니면 좀 두려웠던 경험이랄까요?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, 성형외과에서 마취는 치과에서의 어떤 그런 그런 마취하고 좀 그런 거랑은 좀 많이 다르죠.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어, 좀 자극적인 그런 소리라든지 그런 거는 나지가 않고, 일단 이제 그 저희는 이제 눈 수술을 이제 주로 하기 때문에 눈 수술 마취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드리면은, 아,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국소 마취가 원칙이죠. 그러니까 국소 마취라 하는 건 뭐냐면은 수술을 받는 부위에 어, 충분히 마취액을 침투를 시켜서 어, 마취를 시켜, 어, 시키는 그런 방식을 어, 국소 마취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, 근데 어, 이때 그 마취 바늘이 들어가고 조직이 팽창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조금 더 통증 같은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는 그 좀 아주 가는 바늘, 여기 보시면은 요거, 요거 잘 보이시나요? 요, 요거, 요거, 요거. 이게 지금 현존하는 니들 중에서 가장 가는 삼십사 게이지 나노 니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 어떤 삼십사 게이지 나노 니들을 통해서 최대한 통증 없이, 어, 이렇게 시행을 해드리고 있고, 저희 병원에서는 요거를 쓴 지가 한 사 년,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전에서는 한 삼십일 게이지 정도를 썼는데, 어, 환자분이 느끼는 어떤 그런 통증에 대한 어떤 그런 반응이랄까요? 그런 것들이 확실히 많이 좀 줄어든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그러니까는 뭐 수치적으로 이게 객관화 시켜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은 제 경험상으로는 환자가 느끼는 통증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경감이 되지 않았나, 어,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, 어, 통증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, 그리고 이제 정, 음, 일단 통증에 대해서, 그러니까 부분 마취에 대해서 어, 조금 더 두려우신 분들은 저희는 미다졸람이라는 수면 마취를 합니다. 저희가 미다졸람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, 어, 프로포폴이라든지 그런 거에 비해서, 어, 조금 안전합니다. 이제 프로포폴은 갑자기 이렇게 호흡이 뚝 떨어지는 어떤 그런 어떤, 어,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는데, 이 미다졸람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호흡 저하가 오긴 오거든요. 어, 근데 이제 설령 그 호흡 저하가 온다라고 해도 일단 저희가 좀 이렇게, 어, 좀 흔들어서 깨우면은 다시 호흡이 돌아옵니다.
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, 충분히 호흡을 케어할 수 있고 우리가 원치 않은 어, 불상사를 충분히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떤 그 수면 마취에 대해서 너무 좀 이렇게 부담을 갖거나 그럴 필요도 없고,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은 미다졸람의 또 하나의 장점은 길항제가 있어요. antidote가. 그러니까는 이게 요 마취를 이렇게 받고 깊게 이렇게 좀 이렇게 seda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다운이 되면서 호흡이 떨어지는 경우라고 해도 Anexate라고 하는 그런 거를 갖다가 bolus로 이렇게 주입을 해버리면은 어, 일단 좀 호흡 자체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길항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안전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수술할 때 이제 우리가 눈을 갖다가 떴다 감았다를 수십 번 뭐 그 이상으로 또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적절하게 어떤 그런 쌍꺼풀 라인을 만드는데, 아, 일단 그 수술 중에서 눈을 떴다 감았다 하는 어떤 그런 거를 좀 원활하고, 어, 특별한 어떤 그런 bias 없이, 어, 특별한 어떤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좀 잘 뜨고 그런 걸 갖다가 좀 확인을 하려면은 어, 아무래도 어, 좀 부분 마취가 좀 용이하다고 생각은 합니다. 근데 뭐 정 이제 통증에 대해서 좀 두려우신 부분이 있다면은 어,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미다졸람 안전한 수면 마취를 할 수 있으니까는 어, 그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좀 지금까지 저의 어떤 얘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